네, 이 사이트에서 가장 많은 영상을 올린 사람은 아이디 신작 전문가로 400건이 넘는 불법 촬영물을 게시했습니다. 지난달 말엔 100건의 촬영물을 더 공개하겠다고 예고까지 했습니다. 영상 속 여성들의 얼굴을 그대로 노출시켰습니다. 지금까지도 피해자가 많은데 그 규모가 걷잡을 수 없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수사가 시급합니다. 김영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11월 29일 이 사이트에 곧 공개될 신작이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올라옵니다. 불법 촬영물을 예고한다며 캡처한 사진들이 나열돼 있습니다. 여성의 얼굴을 모자이크 없이 그대로 노출하고 여성의 얼굴을 아는 사람이 댓글을 달면 선물을 주겠다는 글까지 남겼습니다. 아내의 영상, 여자친구의 영상 등 차마 입에 담기 힘든 패륜적 촬영물로 인해 수많은 피해자가 나올 수 있음에도 사이트 이용자들은 환호하며 즐겼습니다. 게시물이 올라오자 기다려진다, 포인트를 빨리 모아야겠다, 얼마를 주던 사겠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조회수는 3,000회를 넘겼고 댓글은 150개를 넘었습니다. 게시물을 올린 인물은 닉네임 신작 전문가. 사이트 초창기 2023년부터 활동하며 미공개 신작이라는 제목을 붙여 촬영물을 올린 헤비 업로더입니다. 지금까지 400건 넘게 올렸습니다. 텔레그램을 주면 영상 수천 개를 살 수 있다고도 홍보했습니다.
그 지금 신작점 그는 어찌됐든 관리자 계정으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
사이트를 떠받치는 핵심 공급자입니다. 예고글에 노출한 여성 옆에 함께 찍힌 남성이 바로 신작 전문가이고 이런 식으로 수많은 피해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악마 같은 존재라고 제보자는 전했습니다.
윤도로저 같은 경우는 불법 촬영을 촬영하는데 특정 커뮤니티에서 300만 원씩 금전 지원을 받고 뭐 거의 뭐 비슷하지 않을까. 왜냐면 어쨌든 자기 얼굴을 공개하고 찍는 촬영물이기 때문에.
치유하기 힘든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경기 남부경찰청은 전담 수사팀을 구성하고 해당 사이트의 IP와 서버 기록을 확보했습니다. 경찰청은 방송통신미디어심의위원회에 사이트 차단과 폐쇄도 요청했습니다. JTBC 김영민입니다.
JTBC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저희는 저녁 6시 30분 뉴스룸에서 뵙겠습니다.